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캐 육성에 대해 미약하게나마 팁을 드리고자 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게임을 할 때 배럭을 선호하지 않는 성향이긴 한데요. 아이온2에서는 효율이 너무 좋다고 판단되어 키우게 되었습니다. 현재 게임사 측에서 관련 내용으로 어떤 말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당장 패치로 너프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캐릭당 얼마나 키나를 벌 수 있는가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오드 에너지는 3시간당 10이 기본적으로 차는데요. 멤버십을 구매할 경우 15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자연 회복이 되는 최대 저장량이 각 560, 멤버십은 840이고요. 24시간마다 충전되는 에너지는 각 80, 멤버십 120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멤버십을 구매한 유저는 주마다 산들바람 상회에서 캐릭터별로 7개씩 구매가 가능하고 물질 변환으로도 캐릭터별로 7개씩 매주 제작이 가능합니다. 부캐릭으로 매주 얻을 수 있는 총 오드 에너지는 1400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정복 크라오 동굴을 돌렸을 때 기대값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과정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막보런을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간혹 3네임드를 다 가는 파티도 있습니다. 우선 클리어 보상으로 오드 에너지를 사용할 경우 100% 실렌티움 7개 그리고 키나 30만을 주게 됩니다. 실렌티움은 개당 5,000 키나이기 때문에 35,000 키나, 그래서 33만 5천 키나를 확정적으로 얻게 됩니다. 여기에 멤버십 같은 경우는 열쇠를 2개씩 쓰기 때문에 67만 키나를 얻게 되겠죠. 오드 에너지 40당 33만 5천 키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부가적으로 이 분노의 사념이라는 제작 재료가 뜨게 되면 100만 키나, 각종 날개, 명화, 그리고 돌파석 조각 등을 먹어서 나중에 판매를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은 이제 부가 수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큐브에서 얻은 것 말고 혹시나 희박하지만 드랍으로 얻는 파열 무기나 베르크 악세, 서버에 따라 그리고 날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한 200만 키나에서 300만 키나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을 구매한 기준으로 모든 오드 에너지를 다 제작, 구매한다면 주에 1173만 키나 정도를 획득할 수 있고요. 여기서 산들바람 상회 구매 비용 70만, 그리고 제작 비용은 서버와 시세에 따라 다르지만 오늘 날짜로 계산을 했을 때 약 164만 키나 정도. 그래서 총 순수익은 주에 939만 키나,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제작으로 물질 변환하는 오드 에너지는 수익의 70% 정도가 제로값이기 때문에 귀찮으시면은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부캐를 조금이나마 원활하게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여론 같은 거를 보셔서 육성 과정이 쉽고 편한 직업을 고르시는 게 좋겠죠. 이후에는 메인 퀘스트를 쭉 따라가시면서 레벨업을 하시는데 동선에 보이는 봉인 던전은 깨주면서 가도록 합니다. 다만 이렇게 네모로 성벽처럼 표시된 주둔지는 배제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보상이 허리띠 강화 주문서이기 때문에 주신의 흔적도 지금 당장은 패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는 거는 드셔도 좋습니다. 4개씩 주니까. 그리고 중간에 메인 퀘스트를 밀다가 해금되는 지역 퀘스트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상을 보시면 이렇게 추가 보상이 있어요. 저는 지금 다 클리어를 했지만 추가 보상 중에 격돌의 룬, 데바니온 아리엘, 악세 등등을 추가로 주는 게 있는데 이런 퀘스트를 먼저 클리어를 하시면 성장의 가속이 좀 붙겠죠. 물론 45레벨 이후에 생성되는 퀘스트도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역 퀘스트가 여러 개 있을 때 우선순위를 그렇게 해라. 지역회 중 지금 마지막으로 알트가르드 아홉의 명소 마지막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큐브 확장권을 보상으로 주기 때문에요. 부캐 같은 경우는 칸이 모자라실 겁니다. 적당히 키나로 늘려주시다가 부담스러운 가격이 되면 이 퀘스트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은 우선 액티브 스킬을 8레벨로 균등하게 찍어서 특화를 먼저 개방하시고 공격적인 패시브 투자를 해주신 이후에 다시 액티브 스킬 12레벨까지 가셔서 특화를 여시면 되겠습니다. 35레벨이 되면은 키나가 조금 모이셨을 거예요. 그러면 거래소에서 사령무기, 유일 사령무기, 그리고 가더를 구매해서 강화를 해줄 겁니다. 보통 한 35만 정도, 10강까지 어차피 할 건데요. 아마 처음에는 강화석이 모자랄 테니까 적당히 분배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후부터는 남은 지역 퀘스트랑 봉인 던전으로 45까지 최대한 갑니다. 막히거나 부족하다, 그때 메인 퀘스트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메인 퀘스트를 먼저 밀어서 45레벨 이후에 봉인 던전과 지역 퀘스트를 추가로 진행을 했는데 시간적 손해도 있고 칭호나 팔찌, 무기 같은 장비를 주기는 하는데 나쁘지는 않지만 효율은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메인 퀘스트를 조금 후순위로 밀어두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워봤는데 일단 지역 퀘스트 같은 경우는 시공 포함해서 이거는 아직 안 깼지만 시공 포함해서 모두 클리어를 했고 봉인 던전은 57%, 약 절반 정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이템 레벨이 지금 1476 정도가 되었죠. 봉인 던전을 다 클리어하고 강화 조금 보태주시면 1500이 되겠습니다. 정복 크라오 막보 기준컷이 1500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1500, 1보스 1500 막보런 1600 이런 것도 있긴 한데 방에 없으시면 만드시면 돼요. 부캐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크라오 동굴 말고도 이 사명 퀘스트가 있습니다. 사명 퀘스트도 굉장히 좋거든요. 보면 오드 에너지 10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키나 획득량이 조금 쏠쏠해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육성에 걸리는 시간은 봉인 던전까지 다 하실 거면은 하루를 정말 꼬박 다 하셔야 되는데 이틀에 걸쳐서 나눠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여유 있게 하루에 다 하려고 하면은 조금 힘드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부캐 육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부분이 아무래도 사람들 간에 호와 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부분이에요. 배럭이 너무 피곤하다는 입장도 있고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해하는데 지금으로서는 과금을 많이 하는 유저가 아니라면은 효율이 너무 좋아서 어지간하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배럭이 너무 과도하게 많아져 버리면 이게 숙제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서 게임이 좀 쉽게 질려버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거를 뭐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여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